안녕하세요. 고사리공작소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작품은 이렇게 꽃 모양으로 연결된 북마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북마크는 여기 책에 꽃 부분을 끼워 주시면 이렇게 밖으로 체인이 나와서 표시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기초 기법들로 만드는 거라서 크게 어려울 건 없는데 만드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만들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네 번에 나눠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 북마크 줄 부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때까지 만들었던 동그란 링 모양이 아닌 일자로 된 줄 모양이고요. 체인이라는 기법을 사용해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체인 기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실을 감아야 되는데 저는 리즈베스 20수 153번 컬러로 새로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지금 이 색상은 리즈베스 20수 132번 컬러로 만들었고요. 이 색상은 다루마 레이스실 무라사키노 40수 59번 컬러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생긴 실이에요. 실 감는 방법은 제가 기초에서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처음 감는 방법은 똑같지만 끝에 마무리 방법이 조금 달라서 그냥 같이 한번 감아 볼게요. 여기 구멍에 실 넣고요. 이렇게 넘어와서 이 짧은 실을 밑에 놓고 꺾어 올려서 고리 안으로 실을 빼주세요. 이렇게 당기면 매듭이 생기고 매듭이 생겼으면 긴 실을 당겨주세요. 그러면 여기 매듭이 셔틀 안쪽으로 붙게 돼요. 그냥 편하게 묶어도 될 걸 왜 이렇게 묶느냐면 이렇게 이제 실을 감아서 다 쓰고 나면 이렇게 남잖아요. 그럼 이제 이 실을 끊어내야 되는데 가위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끊어내면 셔틀이 상하기도 하고 좀 불편하기 때문에 이제 실을 다 쓰고 나면 이 짧은 실꼬리를 이렇게 당겨서 풀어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끝까지 쭉 당기면 매듭이 풀리면서 셔틀에서 쉽게 빼낼 수 있어요. 가위를 사용하지 않고도. 그래서 이 방법으로 묶는 거예요. 감을게요.
원하는 만큼 실을 감고 나서 그 전에는 가위로 잘라내고 셔틀을 잡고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체인이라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실을 끊지 않고 이 셔틀과 이 볼실 전체가 연결된 상태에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여기 뒷부분부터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안을 대충 그려왔거든요. 진짜 좀 많이 대충 그리긴 했는데 이렇게 여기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링 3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더블 스티치 8개, picot, 그리고 더블 스티치 3개, 5개 해서 링을 닫을게요. 이제 링을 만들려고 셔틀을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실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그냥 중간에 아무데나 기준으로 잡고 그대로 평소랑 똑같이 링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링을 잡고 시작할게요. 더블 스티치가 8개, 4, 5, 6, 7. 더블 스티치 8개 해주시고 picot 만들게요. picot 만들 때는 이렇게 거리를 남기고 잡고 세컨 해주시면 이렇게 picot 생기고요. 그 다음에 picot 만들면서 더블 스티치 하나 생겼으니까 2개 더 만들어서 더블 스티치 3개를 채워주시면 돼요. 3개 됐고요. 그럼 다시 또 picot 만들고 picot 만들면서 하나가 만들어졌으니까 나머지 4개를 해서 더블 스티치 5개 채워주시면 돼요.
넷, 다섯. 자, 그러면 더블 스티치 8개, 3개, 5개 되어 있는 링을 닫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링 하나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연결해서 링을 하나 더 만들게요. 여기 보시면 더블 스티치 5개 하고 앞에 만든 피코에 조인 해주시고요. 3개, 피코 3개, 피코 또 다시 5개로 마무리 할 거예요. 더블 스티치를 5개 하는데 앞에 만든 링에 최대한 딱 붙여서 더블 스티치 첫 번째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앞에 만든 링에 완전히 붙어서 더블 스티치 하나 생겼고요. 2개, 3개, 4개, 5개 하고 조인을 해볼게요. 조인할 때는 피코 당겨서 여기 손 위에 감고 있는 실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실을 가지고 와서 셔틀을 통과시키고 다시 고리를 좁혀요. 이렇게 조인을 해주시고 다시 더블 스티치 3개 갈게요. 하나, 둘, 셋. 3개 하고 나면 피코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피코 만들면서 더블 스티치 하나 생겼으니까 2개 더해서 더블 스티치 3개를 채워주세요.
그럼 다시 피코 만들고 더블 스티치 5개를 채우기 위해서 나머지 4개를 해주는 거예요. 항상 피코를 만들고 나면 더블 스티치 하나가 생기기 때문에 도안에 제시되어 있는 숫자에서 하나를 빼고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더블 스티치 5개 하고 조인을 했고 피코가 2개 남아있는 링을 닫아주세요. 링 2개가 됐고요. 피코 2개가 남아있어요. 얘는 장식 피코고요. 이건 그 다음 링을 만들 때 조인을 할 조인용 피코예요. 세 번째 링 만들어 볼게요. 다시 더블 스티치 5개를 하고요. 더블 스티치 할 때 앞에 링에 최대한 붙여서 시작을 해주시고 5개 했고요. 조인 할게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 셔틀을 위로 통과시키고 고리 좁히기. 조인했으면 잘 눌러 잡고 더블 스티치 3개. 그러면 이제 피코 만들 차례. 피코 만들면서 더블 스티치 하나 생겼으니까 8개 중에 이미 하나를 한 거고요. 나머지 7개 할게요. 이렇게 피코가 하나 남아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더블 스티치가 됐으면 링을 닫아주세요.
자, 이렇게 링 3개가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이제 체인이라는 새로운 기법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 줄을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 이 실을 끊어내지 않은 이유가 체인을 하기 위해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실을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링이 있잖아요. 이게 앞면이에요. 피코 밑에 가로 머리가 하나, 두 개 있죠? 이게 앞면이고, 피코 밑에 가로 머리가 없이 그냥 세로 줄만 있는 게 뒷면이에요. 작업하던 방향은 이 앞면이거든요. 근데 체인을 할 때는 이 링의 뒷면을 바라보고 해야 돼요. 그래서 뒤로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앞뒤로 뒤집어 가면서 작업하는 걸 리버스 워크라고 해요. 그래서 체인 작업을 할 때는 이 리버스 워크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물론 리버스 워크 없이 하는 체인도 있고요. 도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요. 거의 대부분의 체인 작업 전에는 리버스 워크라고 해서 이렇게 내가 만들던 모티브를 뒤집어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 마지막에 이렇게 링을 닫고 끝이 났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반바퀴만 뒤집어 주세요. 다시 이게 마지막에 만들었던 링이에요. 이 방향대로 잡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모티브는 뒤를 바라보고 있고요. 셔틀에 달린 실이 아래에 있고 이 볼실과 연결된 실이 위에 위치하게 돼요. 그래서 이 위에 위치한 실을 이렇게 잡고 체인을 잡을 거예요. 셔틀을 돌려 잡는 걸 링을 잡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체인을 할 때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체인을 잡아 주셔야 돼요. 이 볼실에 연결된 실을 이렇게 손 등으로 넘겨서 여기 새끼손가락 앞으로 위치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여기 잡고 이렇게 손 등 쪽으로 돌려서 실을 두고 앞으로 다시 빼서 새끼손가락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새끼손가락에 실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감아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체인을 잡는 게 준비가 된 거고요. 이 더블 스티치 작업은 이 실 위에 올라가게 되고 셔틀은 그대로 이걸 사용할 거예요. 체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잡은 상태 그대로 그냥 똑같은 방법으로 더블 스티치 해주시면 돼요. 셔틀을 잡고 퍼스트 스티치 하고 실 변환까지 똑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 첫 땀은 좀 강하게 당겨서 이 앞에 만들었던 링들에 좀 바짝 붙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세컨 스티치 실 변환 하면 이렇게 더블 스티치 하나가 됐어요. 그러니까 손을 잡는 방법만 다르고 더블 스티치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다시 하나 더 이렇게 더블 스티치를 계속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일자 모양의 줄이 생길 거예요. 자, 여기 도안에 보시면 체인은 더블 스티치 50개 할 거예요. 북마크의 줄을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은 50개 이상 하셔도 되고요. 더 짧게 하시려면 그만큼 숫자를 줄여주시면 되겠죠? 저는 50개 채워볼게요. 2개 했으니까 3번, 4번, 5, 6, 7, 8, 10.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실이 점점 줄어들거든요. 작업하기 힘드니까 아예 실을 풀어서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중간중간 실을 풀어서 다시 잡아가면서 50개 채워주시면 돼요. 자, 그럼 저는 빠르게 가볼게요.
4, 5, 6, 7, 8, 9, 20, 2, 3, 4, 5, 6, 7, 8, 9, 10, 30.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체인이 고르지 않게 막 울퉁불퉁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정리를 해주면서 가면 좋아요. 정리하는 방법은 여기 셔틀에 있는 실, 그러니까 이 더블 스티치 안을 지나는 심지실을 잡고 내가 만들고 있는 더블 스티치를 왼쪽으로 조금씩 밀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밀릴 거거든요. 옆으로. 옆으로 밀리면서 더블 스티치가 서로 붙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 붙이면 이렇게 아치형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아치형으로 하고 싶으시면 많이 이렇게 옆으로 당겨주시면 되고, 일자 모양이 좋다 그러면 조금 덜 붙여서 이렇게 더블 스티치를 다시 오른쪽으로 조금 살짝 밀어주시면 일자 모양처럼 돼요. 이렇게 더블 스티치 옆으로 왼쪽으로 밀고 오른쪽으로 밀고 하면서 체인의 모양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머지 가볼게요. 저는 지금 30개 했어요. 2, 3, 4, 5, 6, 7, 8, 9, 10, 40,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해서 50개 채웠고요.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한 20개 정도, 한 20, 30개 정도 더 해서 길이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다 하고 나서도 한번 더블 스티치 만져가면서 좀 깔끔하게 모양을 정리해주세요. 이렇게 체인을 다 했으면 이제 여기 이 링 부분을 해서 마무리 할 거예요. 여기는 도안에서는 이쪽 부분이에요. 링으로 더블 스티치 4개 하고 picot 만들고 다시 4개 해서 닫아줄 거예요. 링을 만들기 전에 이제 체인은 다 했으니까 이 볼실에 연결되어 있는 실은 다 사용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끊어낼게요. 이 셔틀에 연결된 실을 끊으시면 절대 안 되고 여기 볼실이랑 연결되어 있는 실을 조금 길이를 여유를 두고 끊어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링을 만들 텐데 아까 체인을 만들기 전에 리버스 워크를 한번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실은 작품의 뒷면이에요. 그래서 링을 할 때는 다시 앞면으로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체인이 마무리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링을 잡고 더블 스티치 4개, 그리고 picot 만들고 picot 만들면서 하나 생겼으니까 3개 더 해줄게요. 그래서 링을 닫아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요. 이제는 이 실도 끊어낼게요. 끊어낸 뒤에 마무리 해볼게요. 작품의 전체를 다 완성하고 나서 마무리를 해도 되지만 이 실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른 작업을 하려면 조금 거슬릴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마무리를 하고 갈게요. 마무리를 할 때는 마지막에 만들었던 링의 뒷면을 확인을 하시고요. 여기 뒷면에서 묶어서 마무리 할 거예요. 그냥 실 두 가닥을 꽉 묶어주시면 돼요. 매듭을 꽉 묶어준 다음에 본드칠해서 고정을 해주세요. 제가 사용한 본드는 클로버 수예용 본드 원단 전용 접착제 사용했어요. 제가 원래 피케를 사용을 했었는데 피케를 다 쓰고 새로 사려고 했는데 제가 사는 곳에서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봤는데 이 제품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피케보다 훨씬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좀 더 단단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용량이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면 진짜 오래 쓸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용량이 크니까 용량 대비로 하면 피케보다 비싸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10,000원, 12,000원 그 정도 해요. 자, 이렇게 본드칠하고 실 한번 끊어내고 다시 본드칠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이 꽃 만들면서 이쪽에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이 꽃을 만들 때는 새로운 조임 방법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코바늘을 꼭 미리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여기 이 부분, 이 꽃 부분 만들어 볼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